오너가 아직 보고 있었습니다. 앞쪽 나오는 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거 레벨 타이밍 딱 맞으면서
루시안 플래시 있거든요, 그래도?
기다렸죠?
네. 근데
운영하면 뛰어옵니다.
속박이 되나?
그래도 일단 펑고가 살짝 지연시켜줬는데
오너가 좀 잘해야 돼. 하이프를 결국 뒤돌아보면 탈출하고 있는 가운데 크게 성공하진 않았습니다만 위험해둘 수밖에 없는 현재 T1이고요.
오. 살아? 야, 살았어. 쉔궁 있어가지고. 아, 근데 쉔궁을 저기다가 타주는 거는
예, 점멸 없는데 이거.
한번 노려봅니다. 그래도 포스트!
사실상 죽은 거죠. 상혁이 앞에 노플인 채로 서 있으면 안 돼.
그래서 받아
네, 잠시만
그럼 노플 확률로 죽어. 진짜로.
영을 정말 막았던 페이커.
아니, 이거는 나 진짜 옛날에 대회할 때부터, 아니, 그냥 미드에 딱 대치 중인데 노플이잖아요?
진짜 그래서 잘라버렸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진짜 90%로 try해 넘기는 걸.
그렇게 되면서 아지르 100이 됐고요.
이게 top 쪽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풀 스펠을 쓴 걸 확인을 해.
야, 니 뭐 되냐? 죽어. 씨발, 너 노플이잖아.
이런 쪽에서 플레이가 더 자신감 있게 나오죠.
이거잖아. 내가 보기엔 이건 하이보이가 조금
예쁘게 들어갔죠.
예.
무리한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같은 팀 와가지고 쉔궁 믿고 했나?
일단 하이프였는데
줄여주긴 했는데
그냥 원딜 킬러야.
네.
드래곤을 다
이제 미드 쪽 하고 있다가 비비온도 한번 합의를 보고 있는데 중간에 선수만의 대치.
이거 노플이어가지고 앞대시 안 하는 거 봐라, 루시안. 이런 것도 평타 안 쳐? 아지르 대회 value.
전술적으로 힘 부분이 많은데요.
일단 이동기가 있는 미드인데 후반 딜
전력까지 붙었거든.
T1이 맵을 넓게 쓰는 구도는 조이의 힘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포텐셜이 강해가지고. 근데 사거리도 길어. 근데 initiating도 가능해.
좁게 써야 조이의 변수가.
이거 사기 챔프잖아?